이 김포공항을 평양처럼 만든다는 것도 그 설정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돼. 기본적으로.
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.
실제로 있었.
아니 근데 네. 실제로 실제로 김포공항을 평양처럼 만들었다고?
네.
그래가지고 막 전부 다 다 막 이렇게 막 흔들고 막 이랬어?
예, 맞아요. 실제로 그랬어요.
아니 근데 그게 <laughs> 진짜야?
진짜예요.
실화를 바탕으로 했죠.
아, 너무 재밌어한다.
아니 뭐 그런 뭐 그런
어.
실화를 바탕으로 했고 상상력이 가미됐지만 그런
아니
예.
거는
아니
실제로 그랬습니다. 실제로.
실제로
정말로.
아니 진짜 똑바로 얘기해야 돼.
거기 거기 <laughs>
이게 역사상 역사적으로 있는 일이야?
예.
아니 증거를 대봐, 증거를.
있는 일이에요.
아니 증 증거 증거는 얼마든지 되죠.
아니 역사를 어떻게 증거를 대요? 있었던 일인데.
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돼요.
어.
음.
그때 당시 사건이 실제 있었던 사건이야.
요도 예.
예.
아니 근데 거기서 뭔가 이렇게 딱 인, 인민군 옷 딱 입고
실제 똑같아. 어, 똑같이 했다니까요.
예, 그랬어요.
그렇게 했다고?
네.
똑같이 했어.
아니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냐고!
<laughs> 그러니까 블랙 코미디지.
아이 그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.
아니.
웃겨.
아, 형이 가장 아재 개그라고 생각한 게 현실이었대.
아니
아니 그게 있을 수가 있는 일이냐고.
너무 너무 재밌어 하시네.
그게 아니 비행기 오는데 비행기
형, 그러면 이거는 좋은 작품이네.
아니 영, 남한 영공으로 들어왔는데 그때서야 어? 김포공항을 평양으로 만들어라 그런다고. 그 몇 시간 내에 그걸 만들 수 있어?
예. 그렇게 했다니까요.
아니 아니
아니 미쳤어?
아니 그 유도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거
아니 그러니까 유도를 하는데 그럼
와, 진짜 재밌다.
그 재밌는
그 이 평양
아니 그 영화에서도 나오는데 일본 정부에 심어놓은 첩자가 일본 정부에 심어놓은 정보원이 알려줘.
어?
음.
음. 자 그럼 이제 십중팔구 이 비행기는 북한으로 날아갈 테니까 남한 항공을 지나가게 되겠지.
어.
당연하죠. 지구를 반대로 거꾸로 돌아갈 일은 없으니까 남한 항공으로 날아가겠네.
어.
그럼 이 기회에 우리가 일본을 크게 한번 도와주면 나중에 뭐 무역협상이나 이런 거 할 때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
그렇지.
어.
있겠지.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미리 준비를 해서 김포공항을 평양공항처럼 꾸며놨었던 것까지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.
어.
아니 근데 그게 아니 왜 그렇게 웃어요? 이게 왜냐하면 예.
아니, 왜냐하면 형이 가장 유치하다고 예시로 든 게 그게 진짜로 있어버렸으면 이거는 아주 웃긴 이야기지.
음. 음.
이게 블랙 코미디지.
그렇지. 소재를 잘 잡은 거지.
아니 근데 이게 이게 실제로 알았어요?
어.
알았어?
저는 알았어요.
이런 역사적 사실이 있다는 걸 알았냐고?
예, 예.
다 알지.
나만 모르는 거야?
어.
아, 어, 얼마 전
아씨 헛살았구만.
예전에 꼬꼬무나 이런
헛살았어.
아, 콩콩에 나왔어.
예, 그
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.
꼬꼬무에 나왔어. 꼬꼬무에. 예.
북한 사람 빼고 다 알지.
아니
북한 사람도 알걸?
아, 북한 사람도 알아?
그러니까 일본 민항기가 납치됐는데 김포공항을 평양이라 속이고 거기에 내리게 한 게 역사적 사실이라고?
예.
어.
아니 나 안 할래.
아니 그렇지 않으면 이 영화를 왜 만들었겠어?
아 나 너무 이 역, 나는 이 역사적 사실이 너무 빈정상해.
그러니까.
야, 너무 웃기다, 이 형.
뭘 빈정생이에요.
아, 이 형 왜 이렇게 웃겨?